안녕하세요. 실시간의 킨초링입니다. 총자님 안녕하세요. 혹시 기분 나쁘신 일 있나요? 네? 일 일 일 영상을 하는 거는 제 마음 아닌가요? 아니, 그럴 거면 일 일 일 영상 하시는 분들 영상을 보세요. 아니, 그럴 거면 다른 유튜버 영상을 보시라고요. 제 실시간에서 민폐 대차지 마시고. 제 영상은 님 말고도 많은 사람이 볼 수 있거든요? 그니까 왜 음반하세요? 꼭 무개념들이 반말부터 하고 온다니깐. 어쩌라고 바로 나오쥬. 역시 잼민이네. 잼민아, 훈수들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란다. 학교에서 뭘 배웠으면. 내가 이렇게 말하면 너한테 말리는 것 같으니까 차단만 함. 네, 악마님 안녕하. 왜 악마님은 채팅이 빨간색이에요? 진짜 악마예요? 계약? 계약 조건이 뭔데요? 뭐, 괜찮네요. 계약해요. 제가 가지고 싶은 능력은 속마음을 읽는 능력이에요. 빨리 주세요. 그리고 저는 그냥 인간이 아니라 초링이라고요. 초능력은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아, 네네. 능력 주신 거죠? 감사해요. 악마 갔네. 오, 다현아 안녕. 아, 애들 데리고 왔다고? 요즘 애들이 다 소외시키는 것 같은데 애들 다 오면 속마음 좀 봐야지. 어, 얘들아 안녕. 근데 너희들 이름 맞췄네? 나도 바꿀까? 어, 어? 미안해. 아, 속마음 좀 봐야겠다. 뭐지? 내가 얘네들 뒷담을 깠다고? 얘들아, 나한테 그러는 이유가 뭔데? 설명을 해줘야지.
내가 왜 너희들 뒷담할까? 누가 말해줬는데. 이서진은 뭐가 재밌다고 저러는 거지? 이서진이 알려줬다고? 증거는 보여줘봐. 이거 이서진이 거짓말하는 거야. 이간질하는 거라고. 그리고 저기 있는 사진에는 나는 채원이한테 뒷담을 까고 있으면 채원이 불러와서 확인해보면 되겠네. 아, 채원아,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내가 너랑 여기 있는 여진, 서율, 다현이 뒷담 깠어? 채원아, 말해줘서 고마워. 이제 나가봐도 돼. 야, 너 진짜 뻔뻔하다. 사과는 안 해? 지금 내가 제일 피해봤어. 그렇게 이간질만 하고 다니깐 좋았니? 왜? 성공하면 짜릿하니? 애들 사이 갈라놓은 것 같아서? 그리고 걸렸으면 사과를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네가 잘못해놓고 왜 우리한테 지랄인데. 네가 지금까지 우리한테 했던 짓들 다 대전에 올릴 거야. 우리 그렇게 만만한지 볼라, 보지 말라고 경고했어. 차단이야. 하, 왜 또 저러는 거야? 진짜? 좋겠네. 첫 남친이라. 좋을 수밖에 없네. 아, 아니, 하, 진짜 염장질하면 죽여버린다. 아, 서연이 남친이 고작 너였음? 서연아, 네가 훨씬 더 아깝다. 그리고 정윤석, 우리 이서연 잘 부탁한다. 아, 아니, 염장질하지 말라고. 아, 뇌뇌, 빨리 갔다 오셈. 엥? 나한테? 이서연한테 말고 나한테 뭔데? 네가 알아서 뭐 할 건데. 나 남친 있음. 내가? 야, 너 이서연이랑 사귀잖아. 근데 왜 내가 너한테 넘어가야 해? 나 남친 있다고 말했다. 아니, 병신아, 꺼져. 너는 여친도 있으면서 왜 나한테 이러는 건데. 아니, 네가 헤어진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나 남친 있어.
야, 정윤석, 내가 언제 그랬어? 서연아, 쟤가 먼저 나한테 넘어오라고 한 거야. 나는 남친도 있는데. 그리고 정윤석이 너랑 헤어진다면서 나한테는 자기랑 사귀자고 했다고. 야, 내가 왜 삭제를 해? 그리고 나는 너보다 더 대단한 남친이가 있는데 왜 굳이 너랑 바람을 피려고 해? 야, 그거는 가짜 증거잖아. 나는 증거가 없기는 한데. 아, 서연아, 이 실시간 돌려보기 하고 와. 그럼 다 나올 거야. 야, 나는 남친 있다고 했지. 너 어쩜 그리 뻔뻔해? 사과 안 하니? 빨리 사과해. 안 그러면 너 실체 학교 홈페이지에다가 올릴 거야. 야, 너 말 진짜 안 통한다. 그래, 사과 안 하면 학교 홈페이지에 올린다고 경고했어. 근데 네가 사과 안 한 거야. 알겠어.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줄게. 그리고 나는 남친이랑 헤어지고 싶지 않아. 그니까 그만 집착하라고. 그럼 넌 차단할게. 수고염. 여러분, 시간이 애매하게 남아서 티엠아이를 하려고 합니다. 지금 편집하는 거 줌 서, 줌할 때 몰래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배공도 써야 하는데 지금 어제 것도 안 쓰고 오늘도 안 썼어요. 망했어요. 지금 수업 끝나기 십 분 전인데 뭐 배공은 망했다고요. 하고 놀아요. 하하하.